안녕하세요. SSN 4기 신은희입니다.
조은숙입니다.
오늘 저희가 갈 곳이 혹시 어딘지 아세요?
네. 비건 레스토랑이라고 들었어요. 고기 없이 밥을 먹는 레스토랑?
아, <laughs> 비건 레스토랑으로 한번 출발해 보실까요?
<laughs>
출발!
출발!
비건이라는 말이 채식주의자를 의미하는 말이 맞나요?
아니, 저는 그 채식주의자를 vegetarian이라고 그렇게 알고 있었거든요. 그런데 그 제 미국 친구가 "나 vegetarian 아니야. 비건이야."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"어?
네.
비건이 뭔데? 비건이 뭐예요?" 응.
<laughs> 이게 채식주의자가 보니까 여러 종류가 있더라고요.
예. 음.
근데 이제 비건이 채식주의자의 한 종류인 거예요. 채식 외에는 아무것도 안 먹는 비건.
그걸 뭐라 그래? 어, 비건.
채식주의자 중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차지하는 부분이 비건이 가장 많이 차지한다고 하더라고요.
음. 비건이죠. 어.
그 다음에 오보도 있고 락토도 있고
복잡하네요.
<laughs> 그렇게 이 세 개도 <laughs> 나름 그 룰이 있더라고요.
<laughs> 분류가. <laughs> 어.
<laughs> 비건인 사람들은 보면은 굉장히 자부심이 프라이드가 되게 강하더라고요.
는 음, 음, 음,
그 지구에 대한 지구를 살리고 환경을 생각하고 나 자신을 또 생각하고 동물 복지를 생각하는 자신들만의 그 프라이드가 엄청나더라고요.
음, 음. 예. 맞아요.
예. <laughs>
예. 제 친구는 가죽 구두도 신지 않습니다.
아, 오,
아주 철저한, 예, 그런 채식주의자인데 그래서 내년에 가서 한번 그녀의 삶을 한번 보려고 해요.
예. 저도 궁금하네요.
<laughs> 그쵸?
<laughs>
뭐 음식은 다 드시나요? 뭐 채식주의자세요?
어, 저는 어려서부터 사실은 편식이 좀 되게 심했어요.
음. 아, 그래요?
그래서 육류도 사실은 거의 안 먹고 생선도 거의 안 먹고 <laughs>
음. 음. 아, 플렉시테리언? 선생님은?
뭐 아마도 네.
저는 편식 하나도 없어요.
네.
아무거나 다 잘 먹어요.
아, 그러시구나.
어 고기도 굉장히 좋아하고요.
네.
아무래도 좀 채식 위주로 먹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요즘에 다 막 이게 성인병도 많고 그렇잖아요.
음, 예.
그러니까 요번 그 채식 그 레스토랑 거기를 한번 가보고 한번 저의 식습관도 조금 개선할 점이 있으면은 좀 바꿔볼까 생각 중입니다.
네. 네. 아, 중장년층이 되면서 <laughs> 또 건강 관리도 해야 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.
<laughs> 네네.
예. <laughs>
그래요. 어디 한번 가봐요.
네, 가보시죠. 비프스에 어떤 메뉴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?
여기 햄버거 있네요. 고기 없는 거 아니었어요?
아, 저희가 일상적으로 먹는 그런 고기가 아닌 것 같아요.
음.
비건이니까 아무래도 콩과 두부 뭐 이런 것들이겠죠?
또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요.
음.
그리고 여기에 grilled veg gnocchi라고 되어 있네요.
이게 뭐예요?
이거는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. 비건 뇨끼라고 해서 불맛을 낸 야채.
음.
그러니까 거기 야채에는 브로콜리도 들어가고 가지, 파프리카, 버섯, 대파, 단호박, 마늘 등. 와, 굉장히 많이 들어가네요.
와우. <laughs> 그러게요. 이제 골고루 한번 시켜볼까요?
예, 그러죠. 예.
하나 버거하고 뇨끼하고.
Grilled veg gnocchi하고 그리고 우리 샐러드도 하나 먹어야죠.
음. 그러죠. <laughs>
<laughs> 크리스피 두부 샐러드로 해서 이렇게 한번 일단 한번 먹어볼까요?
와, 맛있겠다.
정말 맛있겠네요.
음.
우리 한번 여기에 시그니처라고 제가 들은 것 같은데 그걸 한번 먼저 먹어볼까요?
먹어볼까요? 예. 예. 네.
와, 이것 좀 보세요. 와, 이게 대체육이라는 거잖아요.
아. 음.
일반 고기가 아니라 믿기지가 않아요. 일단 딱 봤을 때는 고기네요.
아, 고기네. 완전히.
제가 어젯밤에도 맥 땡땡에서 <laughs> 햄버거를 먹었었는데
응. 맛이 어떨지가 궁금하네요.
맛은 어떨지 한번 볼게요.
음.
어제 먹었던 햄버거하고 맛이 전혀 다르다는 생각이 안 들고요.
음. 음. 네.
와, 너무 맛있는데요?
진짜?
<laughs>
<laughs> 진짜요? 근데 채식주의자 하면은 어떤 생각이 들어요? 어.
채식주의자라고 하면 <laughs> 조금 의식 있는 사람?
음. 음.
본인의 건강뿐만이 아니고 정말 환경을 많이 생각하는 의식 있는 사람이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음.
<laughs> 예.
이것도 한번 들어보세요. 이거.
음. 음.
쫄깃쫄깃해요.
음.
음.
맛있죠?
음.
<laughs>
아니, 이게 뭘까? 재료가 뭘까요? 이게 밀가루 같지는 않아.
쫀득쫀득하네요.
쫀득쫀득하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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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맛있다.
뇨끼 너무 맛있는데요?
음. 행복합니다. <laughs> 음.
저도요. 진짜 비건 레스토랑의 음식은 어떨까? 너무 맛이 또 밍밍하지는 않을까 싶었는데 너무 맛있어요.
밍밍은요?
너무 맛있는데요?
저는 밍밍이 아니라 그 반대로 생각했어요.
좀 더 자극적이고,
비건이니까, 아니, 비건이니까 어떤 고기가 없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굉장히 심플하고 심심하고 다 그냥 저기 할 줄 알았는데 여기도 지금 완전 고기 같은 느낌이 들고,
음, 음.
굉장히, 예, 예,
맛을 느낄 수 있을 만큼 충분한 간도 되어 있고, 진짜 아주 대중적인 맛인데요. 너무 맛있는데요.
음.
또 이런 맛을 즐기면서 건강도 챙길 수 있다는 게.
음. 저는요, 그 미국 친구가 오면은 어디를 데려갈까 굉장히 고민했거든요.
아, 아.
딱 찾았어요.
<laughs>
<laughs> 이런 레스토랑이 좀 많이 생겨도 좋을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. 식기 전에 드세요, 많이.
네.
<laughs>
<laughs>
여성분들이 많이 오시긴 하는데 주변에 직장인들이 많이 오시고요. 뭐 주로 채식하는 분들도 오시는데 그냥 모르고 오셔서 먹어보시고 가시는 분들도 많고, 비건 음식이라고 하면은 좀 맛이 없거나 좀 거부감이 처음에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약간 그 장벽을 좀 낮추고자 약간 맛이나 그런 것들도 좀 대중적이게 좀 맛있게 좀 많이 개발을 한 거라서 오셔서 우리 환경과 좀 건강을 같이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음식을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 너무 맛있었어요.
맛있었어요.
비건 레스토랑에서 몇 가지 메뉴를 시켜서 먹어봤는데요.
네. 네. 네.
어떠셨나요?
아, 맛있었어요. 아주 좋았어요. 저 사실은 고기를 좋아하는 편이거든요.
예.
그런데 어떤 그 식감이나 이런 맛들이 뭐 대체육으로 충분히 그 맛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완전 강추입니다.
예. <laughs> 비건 음식 하면은 너무 밍밍하거나 맛이 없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정말 맛도 좋고 또 건강을 또 생각하니까 먹으면서도 굉장히 부담도 없었고 좋았습니다.
어떠셨어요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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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네.
예. <laughs>
맞아요. 이제는 뭐 미국 친구 왔을 때 아주 딱 데려갈 곳이 생겨서 너무 좋았어요, 저한테는.
네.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
예.
<laughs>
한번 와보세요. <laughs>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 만나요.
다음에 만나요.
꼭이요.
꼭이요.
<laughs>